주방에 왔습니다. 해빈이가 오늘 방금 전에 설거지한 것들입니다. 자기가 저녁 먹고 설거지했어요. 접시도 닦겠다고 그래서 닦았는데 오, 제법 깨끗하게 잘 닦았습니다. 이거 보세요. 그쵸? 칼은 제가 했습니다. 여기 젓가락도 몇 개 닦았어요. 해빈이 숟가락 받고. 자, 해빈이가 어떻게 설거지를 했는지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해빈아 놀자. 해빈이가 설거지하는 장면입니다. 와, 설거지하는 거 언제 배웠어요?
오늘.
오, 식판 뒤도 자기가 먹은 식판 닦고 있는데 식판 뒤도 이렇게 깨끗하게 닦고 있어요.
근데 칼은 못 닦아요.
칼은 위험하니까. 해빈이 옛날에 더 애기였을 때 도농에서 설거지했던 거 기억나요? 뭐 설거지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닦았던 거. 뒷판 그렇게 깨끗이 안 닦아도 돼요. 빨리 물로 헹궈세요.
다 해야죠.
이걸 다 하려고요?
네.
장갑도 커갖고 손도 불편한데 할 수 있어요? 물 버려야죠. 이렇게 물을 조심히 버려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싱크대 밖으로 물이 튀어나오기 때문에. 그쵸?
네. 제가 이걸 다 해요.
닦을 수 있어요?
네. 손이 커서 그래.
장갑이 커서 불편하죠.
아, 근데 이건 뭐예요?
아, 이건 병 같은 거 닦을 때 쓰는 거예요. 이거 써볼래요?
아, 네. 이거 여기다가 이거 좀 해주세요.
아니야, 너 지금 이미 묻어있기 때문에 그냥 하면 돼. 해빈이가 옷에 지금 퐁퐁을 다 묻히고 있어서 옷을 나중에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. 칼은 위험하니까 여기 이렇게 빼놓고.
하지 마세요!
하지마.
이거 제가 다 쓸 거예요.
다 됐네. 그거는 도자기로 돼 있어서 좀 무거울 텐데 무게가. 할 수 있겠어요? 네 컵부터 씻는 게 어때요?
물만 버리려고.
해빈이가 코코아 먹었던 컵. 일을 더 만드는 것 같은데 지금? 바닥에 퐁퐁 줄줄 흐르고.
네, 실수.
실수. 컵을 어떻게 씻는지 한번 봅시다. 오, 지금 퐁퐁을 쭉쭉 짜고 있어요. 왜 그렇게 해요?
할 때 저는 방법이 있어요.
아, 방법이 있어요? 아, 수세미를 거기다가 스펀지를 집어넣으려고. 잘하네요. <laughs>
도자기가 뭐가 무겁다.
좀 무겁다.
안 무겁던데요?
안 무거워?
가벼운데요?
해빈이 힘이 세갖고. 자, 해빈이가 좋아하는 칠리 소스, 케찹, 머스타드 소스가 이렇게 묻어있는데 지금 거의 품에 안고 귀하게 닦고 있어 지금. 손에 잘 안 잡히니까.
또 도자기라 조심해야 돼요, 도자기도.
조심해야 돼. 깨질 수도 있으니까. 옆면, 뒷면은 그렇게 깨끗하게 안 닦아도 된다니까요.
왜요? 근데 깨질 뻔, 깨질 뻔.
오,
이거 아직 설거지하는 걸
깨트리는 건 아니야? 아직 장갑이 불편해서 그래.
장갑 미니 사이즈가 필요한데.
자, 미니 사이즈 장갑?
아,
초소형 장갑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네 손엔 안 맞을 거다 아마.
어른들이 하니까. 설거지는 어른들이 하니까.
보통 어른들이 잘하니까.
아니, 그걸 하면 지가 그걸 어떻게 닦아요?
자, 젓가락까지 마쳤습니다. 자, 이제 헹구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
저는 이거 이렇게 하고 닦습니다. 이게 아직 그게 남아있을 수도 있어가지고. 그리고 이렇게 귀하게.
스펀지는 좀 빼지. 스펀지로 계속 문질러? 스펀지로 계속 문지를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아니, 이렇게 해야지 잘 닦아요.
그래?
잘 닦아요.
제법 잘하네.
저는 이제
오, 깨끗해졌어 진짜. 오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아니 아직 남아있잖아. 아빠가 마무리 좀 해줄게. 깨끗해졌어요. 잠깐만, 뒷면에 거품 남아있어. 자, 보십시오. 해빈이가 닦았는데, 이 정도면 군대 가도 되겠네. 군대 가서 식판 닦아도 되겠네.
그럼 제가 요리사 되는 거예요?
군대 가면 식판에서 밥 먹거든요. 자, 이상 이렇게 설거지 하는 모습. 오늘 주말인데 해빈이가 엄마 아빠 쉬라고 이렇게 설거지 해주고 있습니다. 안녕.
안녕.